Monday.
하나, 둘, 그렇지.
예, 선생님.
네, 여보세요?
제가 오늘 피를 좀 많이 흘려서.
네, 여보세요?
네, 피를 좀 많이 흘려서 제가 닭가슴살 반 개만 더 먹으면 안 될까요?
네. 피를 많이 흘린 거랑 닭가슴살 반 개랑 뭔 차이인가?
아, 피가 좀 부족해갖고.
뭔 상관이죠? 피 더 나실래요?
아, 죄송합니다. 네.
네.
아, 뜨거워 또 왜 이렇게. 아, 맞다. 이거 안 찍었다. 찍어야 돼. 아, 닭가슴살을 더 먹고 싶냐. 요즘 닭가슴살 먹기 너무 좋은 게 생으로 먹어도 좀 힘들었거든요. 다이어트용 소스가 좀 몇 개 있어. 그거를 곁들여서 먹으면 좀 먹을만해. 스리라차라든지 많어 좋은 게 요즘에. 선생님이 경고하는 게 그거예요. 먹어도 되긴 하는데 이거로 인해서 폭식을 할까봐, 딴 것도 먹어도 되라는 생각을 할까봐. 근데 확실히 소스가 좀 있으니까 닭가슴살이 정말 먹기 싫었거든. 이게 괜찮아 정도 됐어. 여러분들은 음식을 즐기니까 라면도 먹고 밥도 먹고 스리라차에 그렇게 큰 메리트가 없지. 이렇게 매일 먹어봐요. 소스의 그런 <laughs> 소중함을 알아요. 이런 소스의 소중함을 안다니까. 아우. 근데 이것도 이제 많이 먹으면 안 돼. 제로콜라도.
뭔 개소리야!
과학적으로 뭐가 있다며.
진짜 목메일 때만 먹는 거지. 근데 콜라는 이제 좀 절제가 가능하긴 해요. 예. 20살 때는 나는 그냥 달고 살았어, 콜라를. 알 거야. 지금 바뀐 거 알 거야. 500ml 그냥 까먹고 그냥 산소 호흡기였어. 내 일반 콜라가. 내 인생에서. 이걸 좀 먹다 보니까 좀 괜찮아. 여름엔 진짜 완샷 때렸어요. 예. 아, 선생님 진짜 피를 좀 많이 흘려서 그러는데 닭가슴살 하나만 더 먹으면 안 될까요? 아, 배고프냐 오늘.
Wednesday.
It's over. October. Shoulder. This is my exposure. Fucked up all night long. All the girls. Fucked up all night long. But the feeling keeps kicking in. Be fed all the girls.
여러분, 다이어트 하는데 율무가 좋대. 이게 율무가 단백질이래. 탄수화물이 아니라 단백질이래.
정자에 안 좋아, 정력에.
아유, 정저에 안 좋을 정도로 먹네.
연어초밥. 이건 장어야? 아, 나도 장어를 먹어야 돼. 요새 장어를 못 먹어서. 아, 장어. 아, 입안이 살기가 돈다, 살기가 돌아. 와, 이렇게 맛있냐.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제 이러면 초밥 한 개 칼로리가 빠져 있는 거예요. 형님, 보셨죠? 네. 이러면 초밥 한 개 칼로리가 빠진 거예요.
이러면 초밥 2개. 이러면 초밥 2개 칼로리가 빠진 겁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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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현배야, 그만 먹을까? 현배야, 여기서 멈추면 모든 걸 좋게 끝낼 수 있어. 포기하긴 일러. 현배야, 현배야. 잠깐만.
뭐 잠깐만요, 이게 끝났어. 끝났어.
프라이데이.
Today is a brand new day. I'm gonna start it soon. Someone deep within the past, talking I'm about the blues. I don't feel okay. Moving on, my memories of you getting weaker by the day, till eventually they're through. I hold up and hold up. Keep going on strong like a soldier. I was drunk with love, now I'm sober. So I can't help say that I told you, that I told you. I'm sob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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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sober.